G63 AMG 24년식 모델이고, 24년식 이제 무난한 컬러 찾으시는 분들이 이거 흰색 이거 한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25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flap 형태로 딱 세 가지로 딱 세 가지 라인이 딱 들어가는데 좀 911 신형 모델처럼 좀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25년식 같은 경우에도 매뉴팩처 아닌 모델이 이렇게 휠이 동일한 게 들어가 있어요. 25년식 매뉴팩처 모델은 이제 좀 마차휠처럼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잠자리 핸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25년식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25년식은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바뀌었어요. 지금 그냥 8기통 모델인데 25년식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변경이 됐습니다. 지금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실 거면 25년식은 뭐 할인이 없다 보니까 24년식으로 좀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더 좋고요. 흰색 이제 브라운 시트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있고, 그리고 시트 벨트도 레드고요. 그리고 구매하셔가지고 뭐 스티어링 휠은 뭐 잠자리 핸들로 좀 바꾸시면 괜찮을 것 같고, 범퍼도 뭐 이제 신형 범퍼로 좀 바꿔주시면 더 괜찮고요. AMG 사이드 scuff에도 브릭 들어오고, 그리고 adaptive cruise라든가 그 서스펜션 세팅 변경, 그리고 가변배기 on off, 주행 모드 변경, 주행 모드 변경이 다이얼로 하는 거고요. 센터 콘솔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매뉴얼 버튼, 그리고 서스펜션 세팅 조절, 가변배기 on off, 360도 카메라 all range, IWC watch라든가, 그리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뭐 어떻게 좀 좁긴 하지만은 글로브박스 한쪽에 이 하이패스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저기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차이점이 있다면 루프에 이 부메스터 오디오가 빠져 있습니다. 24년식. 근데 25년식 같은 경우에는 루프에 이 부메스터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부메스터 오디오라든가 송풍구랑 온도 조절, 이쪽도 USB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12V 충전 소켓이랑. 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고요. 무난한 거 찾으신 분들이 G63 이거 전시차 딱 한 대밖에 없으니까요. 24년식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매뉴팩처 모델이에요. 매뉴팩처 아닌 거는 이제 뭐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매뉴팩처인 거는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